안녕하세요. 저는 서울 도봉초등학교에서 근무하고 있는 교사 조의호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들에게 학교에서 선거교육이란 주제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최근 선거 연령을 기존 19세에서 18세 또는 그 이하로 낮추자는 제안을 둘러싼 쟁점이 사회적으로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선거 연령을 낮추자고 주장하는 입장에서는 OECD 국가 대부분이 18세나 그 이하를 선거 연령 하한선으로 보고 있으며, 해당 나이의 학생들도 정치적 의사결정을 할 수 있을 만한 판단 능력을 충분히 갖추었다는 것을 그 근거로 들고 있습니다. 그러나 선거 연령을 낮추는 것에 반대하는 입장에서는 우리나라 학제상 18세는 한창 학업에 몰두해야 할 나이이며 자칫 학교가 정치적 투쟁 장소로 변할 수 있다는 점에서 우려를 표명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같은 쟁점에 대해 어떤 입장을 갖고 계신가요? 선거 연령 하향과 관련된 쟁점은 그만큼 우리 사회 일각에서 청소년들의 정치의식과 판단 능력을 인정하고 적극적인 정치 참여를 보장하라는 목소리가 엄연히 존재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와 함께 정치 참여, 즉 선거에 대해 관심이 많은 청소년이 존재한다는 사실도 추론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청소년, 그리고 어린이들을 대상으로 하는 선거교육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 저는 선거교육에 대해 고민해왔던 교사로서 학교에서 선거교육이라는 주제에 대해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그렇다면 선거교육이란 무엇일까요? 선거교육은 크게 좁은 의미와 넓은 의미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좁은 의미의 선거교육은 유권자로서 선거 참여 의지를 갖고 합리적으로 후보자나 정당을 선택하여 투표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는 것에 목적을 갖고 그와 관련된 내용을 다루는 것입니다. 반면에 넓은 의미의 선거교육은 비록 선거가 대의민주주의의 핵심적인 제도이지만 민주주의 사회는 선거 이외에도 다양한 정치 참여가 필요하다는 것을 감안하여 이 같은 선거 이외의 다양한 정치 참여에 대해서도 포괄적으로 다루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학교에서 선거교육은 왜 필요한 것일까요?
젊은 시기부터 선거에 참여한 유권자일수록 지속적으로 선거에 참여할 가능성이 높고 이전 선거에 참여한 사람은 그 다음 선거에 참여할 가능성이 높다는 사실은 기존의 여러 연구들을 통해 증명되고 있습니다. 이 같은 연구 결과를 통해 학생 때 선거에 참여한 경험과 이와 관련한 정교화된 선거교육은 성인이 되어서도 실제 유권자로서 선거에 참여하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사실에 근거하여 세계 여러 나라에서는 학생들을 대상으로 적극적인 선거교육을 실시하고 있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미국의 벤저민 프랭클린 초등학교의 모의투표는 무려 1968년부터 현재까지 지속적으로 대통령 선거를 대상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스웨덴에서도 학교에서 실제 선거 이전에 모의 선거를 진행하며 중고등학생의 경우에는 학생회에서 정당원을 불러 의견을 듣거나 정당에 가입한 학생들이 유세활동을 벌이기까지 합니다. 그렇다면 코스타리카의 경우를 들어볼까요? 만 12세부터 17세 사이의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모의투표 기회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이 투표는 실제 후보자를 대상으로 하지만 실제 선거 결과에 영향을 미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이 같은 경험들은 학생들에게 공적인 선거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요. 자신의 정치적 의사결정을 행사하는 경험을 통해서 책임 있는 시민으로 성장할 수 있는 밑거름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처럼 중요한 선거교육은 구체적으로 무엇을 목표로 할까요? 그렇습니다. 선거교육은 무엇보다도 학생들이 미래의 유권자로서 적극적이고 현명하게 투표할 수 있는 사람이 되도록 교육하는 데 그 핵심이 있습니다. 조금 더 정교화해서 말해보면 선거교육의 목적은 미래의 유권자인 학생들이 선거에 대한 올바른 지식을 습득하고 선거와 관련된 현상을 종합적으로 이해하며 선거에 필요한 합리적인 의사결정을 길러 선거에 자발적으로 참여하는 태도를 함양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선거교육에서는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을 다루게 될까요? 선거교육은 좁게는 선거 자체, 그리고 넓게는 정치 참여와 관련된 지식, 기능, 가치 태도의 함양과 관련된 내용으로 구성됩니다. 이 중 선거교육의 범위를 좁게 보았을 때 일반적으로 꼽을 수 있는 교육 내용은 크게 선거의 기초, 선거제도, 선거 문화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선거의 기초는 선거의 의미나 중요성, 기능 등을 가리킵니다. 선거 제도에는 보통, 평등, 직접, 비밀과 같은 선거의 원칙, 선거구 제도, 당선자 결정 방식, 선거관리위원회 등에 관한 내용이 포함됩니다. 마지막으로 선거문화는 우리나라의 선거문화, 바람직한 선거문화 및 개선해야 할 점 등을 예로 들 수 있습니다. 이 같은 내용을 학교에서 다룰 수 있는 기회는 크게 교육과정과 관련하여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우선 교육과정은 크게 교과와 창의적 체험활동으로 구성됩니다. 먼저 교과에서는 주로 사회과에서 선거와 관련된 내용이 다루어집니다. 예를 들면 2015 개정초등 사회과 교육과정에 따르면 초등학교 4학년에는 우리 지역의 문제를 찾아 해결해보는 활동이 등장합니다. 또한 6학년 사회과 교육과정에는 생활 속의 민주주의와 국회와 행정부, 그리고 법원 등과 관련된 민주정치 제도에 대해서 다루게 됩니다. 한편 교과 이외의 활동인 창의적 체험활동은 자율, 동아리, 봉사, 진로활동 등으로 구성되는데 이 중 자율활동은 선거교육과 매우 관련이 깊습니다. 왜냐하면 이 영역에서는 학교에서 실시되는 선거와 학생의 활동 등이 해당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학교에서는 교육과정을 통해 구체적으로 교과에서는 주로 사회과와 창의적 체험활동 중 자율활동을 통해 선거교육을 실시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외에도 교육과정 재구성을 통해서 국어, 미술과 같은 다른 교과 또는 창의적 체험활동의 다른 영역에서도 선거교육을 충분히 실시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동안 시행되어 왔던 학교 선거교육은 양적으로나 질적으로 개선해야 할 점이 적지 않다는 지적이 많습니다. 우선 양적으로 보면 초등학교, 중고등학교의 사회과 교육과정과 교과서를 살펴볼 때 선거와 관련된 교육 내용 자체가 매우 적은 것으로 드러나 있습니다. 반면에 질적으로 보면 지식 중심의 선거 관련 내용 전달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것은 교과서 본문이나 교과서에 제시된 활동을 보더라도 마찬가지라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즉, 교과서 본문뿐만 아니라 교과서에 제시된 활동 역시 교과서 본문에서 학습한 내용을 바탕으로 선거나 참여와 관련된 실질적인 경험을 하는 것보다는 관련된 뉴스 또는 사례를 통해 습득한 지식을 강화하는 데에만 초점을 두기 때문입니다.
또한 기존 교육과정에 있는 내용 외에도 교사의 재량에 따라 대통령, 국회의원, 지방선거 등 다양한 선거가 진행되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선거교육을 실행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적지 않은 교사들은 선거교육을 실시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교사들은 이 같은 이유로 학생들이 정치에 그다지 관심이 없고 선거교육을 함으로써 교사로서 정치적 중립을 지키지 못한 것으로 비춰져 학생 또는 학부모로부터 불필요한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다는 점을 꼽기도 합니다. 즉, 정치적인 중립성을 지켜야 된다는 교사의 부담감이 선거교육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중요한 원인 중 하나인 것입니다. 이 같은 어려움을 극복하고 학교에서 성공적인 선거교육을 시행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제 생각에는 무엇보다도 정교화된 선거교육 프로그램이 준비되고 실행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야만 교사도 정치적인 중립성 시비로부터 자유로워지고 학생들에게도 의미 있는 선거교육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정교화된 선거교육은 기본부터 출발합니다. 나와 다른 사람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문제를 인식하고 이를 해결하는 데 참여하는 경험을 축적하고 이를 반성적으로 사고하는 것은 민주시민교육의 기본 원리 중 하나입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내가 속한 공동체의 문제를 인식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자신의 삶의 영역에서 발생한 문제일수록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고 그 결과 역시 빠르게 환류받을 수 있는 구조가 필요한데요. 그러므로 선거교육도 선거가 내가 속한 공동체의 문제를 해결하고 공적인 정치 참여의 기회라는 것을 인식하고 참여하려는 의지를 키울 수 있는 구조와 맞물려서 진행되어야 합니다. 그래야만 당위적으로 선거에 참여하자는 교화나 지식을 전달하는 교육을 벗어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학생들을 지도하다 보면 우리 주변의 문제를 제대로 인식하지 못하거나 심지어 관심조차 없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이때 교사는 학생들이 주변의 문제를 인식할 수 있도록 여러 도움을 주어야 합니다. 주변의 문제인식을 토대로 학생들이 선거가 공동체의 문제를 해결하는 수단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인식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 거죠. 이를 위해서는 두 가지가 뒷받침되어야 합니다. 첫째, 선거를 통해 뽑힌 대표자의 실질적인 의사결정 권한이 부여되어야 합니다.
교사와 학교가 교육의 큰 틀을 훼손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학생 대표가 의사결정할 수 있는 권한이 주어져야 합니다. 예를 들면 학교나 교실에서 생활규칙을 정할 때 참여하는 권한, 창의적 체험활동 시간에 학생들이 무슨 활동을 할 것인지 의사결정하는 권한, 학생 축제나 체육대회를 학생들이 함께 기획하는데 학생 대표가 의견을 제시하고 실질적인 집행에 참여하는 권한이 주어져야 합니다. 학생들은 이 같은 경험을 통해 대표자가 실질적으로 다수의 의견을 대표해서 합리적인 판단과 실행 능력을 갖추어야 한다는 것을 체감할 수 있습니다. 둘째, 선거 전과 후로 지속적인 교육활동이 필요합니다. 선거 전에는 선거의 중요성, 방법, 후보자나 공약 등에 관한 정보를 수집하고 분석하며 실질적으로 특정 후보에게 투표하기까지의 의사결정 과정에 대한 교육활동이 필요합니다. 선거 후에는 자신과 공동체의 의사결정을 되돌아보고 대표가 어떻게 하면 그 역할을 제대로 수행할 수 있을지에 대한 방안을 논의하는 기회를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대통령, 국회의원, 지방선거 등에서 대부분의 학생들은 실질적인 투표권을 행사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 같은 국가적인 선거를 그대로 흘려보내기에는 선거교육을 염두에 둔 교사의 입장에서 볼 때 매우 아까운 기회임이 틀림없습니다. 이 같은 현실적인 제약을 극복하고 학생들에게 실질적인 선거 참여와 비슷한 효과를 거두기 위해 모의투표를 실시할 수도 있습니다. 전통적으로 모의투표는 교실 안에서 학생들에게 선거와 관련된 수업을 진행한 후 실제 선거에 출마한 후보들을 대상으로 투표를 하는 것입니다. 최근에는 시공간적인 한계를 뛰어넘고 더 많은 학생들의 참여와 공론화 과정을 거치기 위해 온라인 프로그램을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모의투표는 학생들에게 실제 선거에 대한 관심을 촉발시킬 수 있으며 선거와 관련된 정보를 수집, 분석하는 능력, 현명한 의사결정 능력 등을 신장시킬 수 있는 좋은 기회를 제공합니다. 그러므로 우선 교실에서 그리고 학교에서 대통령이나 국회의원, 지방선거 등을 통하여 모의선거를 진행해 볼 가치가 있습니다.
또한 학생을 통해 가정 내 유권자인 부모님의 선거 참여를 독려하는 교육 프로그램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학생들로 하여금 가정 내 유권자의 선거에 대한 인식, 선거 참여 의지, 후보를 고르는 기준 등을 조사해보게 함으로써 선거에 대한 관심을 환기시킬 수 있도록 의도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선거 당일에는 부모님과 함께 투표장에 가서 실제 투표하는 과정을 살펴보고 인증샷을 찍게 하는 방법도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 같은 프로그램은 학생을 대상으로 한 선거 교육을 넘어 현재 유권자들을 대상으로 실질적인 투표 참여 의지를 진작할 수 있다는 점에서 그 의미가 매우 크다고 볼 수 있죠. 아직 우리나라에서는 드물지만 외국에서는 게임을 통해 학생들에게 선거 교육을 도모하기도 합니다. 미국에는 학생들의 정치 참여 의식을 신장시키기 위해서 대통령 선거를 배경으로 한 게임도 속속 등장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어느 모바일 게임은 학생들로 하여금 미국의 대통령 선거 과정을 처음부터 끝까지 경험하게 함으로써 선거 과정에 대한 이해를 도모하고 더 나아가서는 사회적 이슈에 관해 토론해볼 기회를 제공하는 것에 초점을 두기도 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의 생활과 관련된 이슈, 때로는 사회적 이슈를 대상으로 다양한 토의 활동이나 사회 참여 활동을 여러 교과나 창의적 체험 활동을 통해 실현하는 것도 넓은 의미에서는 정치 참여와 관련된 선거 교육을 실현할 수 있는 기본적인 방법입니다. 민주주의는 무엇보다도 시민의 참여를 그것도 반드시 필요로 합니다. 시민이 갈망하여 얻어낸 민주주의가 세계 곳곳에서 시민의 외면으로 위기설이 돌기도 하는 요즘, 학교에서 선거교육은 민주주의에 활기를 불어넣고 우리 삶을 알차게 만드는 씨앗이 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저는 학교에서 선거교육이라는 주제로 발표한 교사 조의호입니다. 감사합니다.